친구들은 저를 고대의 수호자라고 불렀어요. 이집트, 나일강, 피라미드까지 그 속에 숨쉬는 시간을 연구하면서 저는 늘 과거만이 진리라고 믿어왔죠. 무너진 사원의 돌을 맞추고 바람에 쓸려가는 유물을 붙들며 시간은 붙잡아야 보존되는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그 신념이 한국의 경복궁에서 산산이 부서졌어요. 사라졌다고 믿었던 궁궐이 최첨단 기술로 되살아나고 고색창연한 단청이 인공지능의 정밀한 손길로 복원되는 모습을 마주한 순간 저는 혼란과 경외가 뒤섞인 감정에 휩싸였어요. 전통이 이렇게 미래와 손을 잡을 수 있다고? 믿을 수 없는 조화가 제 눈앞에 펼쳐졌고 그날 이후 저는 시간을 붙잡는 사람이 아니라 시간과 함께 걷는 사람이 되고 싶어졌어요. 지금부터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이야기 함께 들어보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마리암 하산이고 27살입니다. 이집트 카이로 대학교 고고학과 박사과정 중이에요. 카이로대는 고대 유적의 심장이라 불리는 이집트에서 실무와 이론을 겸비한 수재들이 모이는 명문이에요. 세계 각국의 유산 보존 현장에서 활약하는 전문가들이 바로 이곳에서 배출됐고 저도 그 길을 걷고 있다고 믿고 있어요. 어릴 때부터 피라미드 그림책 대신 유물 정리 도감을 들춰봤고 사막 바람 속에서 깎여나간 석상의 균열을 사진으로 확대해보던 아이였죠. 무너진 신전을 되살리는 다큐멘터리를 보며 이게 내일이야 라고 중얼거렸던 기억도 선명해요. 저에게 고고학은 단순한 전공이 아니라 과거와 현재를 잇는 사명이자 정체성이었어요. 그래서 문화재 복원은 반드시 사람의 손으로 해야 한다고 믿었고 전통의 숨결은 기술로 대체할 수 없다고 단정했죠. 특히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는 솔직히 말해 기대보다는 의심이 앞섰어요. 겉은 화려해도 전통의 깊이를 제대로 간직하고 있을까? 도시 곳곳에선 기와 지붕보다 유리 건물이 더 눈에 띄었고 복원보다 재개발이 익숙한 나라라고만 생각했어요. 그런 한국에 그것도 전통 복원의 최전선이라는 경복궁으로 연수를 오게 되었다니. 유네스코 산하 세계유산 청년 연구자 교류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선발된 건 영광이었지만 마음 한편엔 끊임없는 의구심이 떠나지 않았어요. 과연 한국이 문화유산 복원에서 보여줄 것이 진짜일까? 보여주기식 퍼포먼스는 아닐까? 도착 전까지도 제 마음은 의심과 불만으로 가득했죠. 처음 한국 땅을 밟았을 때 저는 솔직히 실소가 나왔어요. 전통을 복원하겠다는 나라의 첫 인상이 유리와 철제, 디지털 스크린으로 가득한 공항이라니요.
인천공항은 마치 시간이 사라진 공간 같았어요. 스마트패스로 한치의 흐트러짐 없이 입국 절차를 밟으며 이게 과연 전통을 중요하게 여기는 나라의 모습인가 하는 의심이 더 짙어졌죠. 벽면엔 한글로 된 안내와 동시에 중국어, 일본어, 아랍어까지 번역된 표지판이 떠 있었고 안내 로봇이 무표정하게 다가와 저에게 웰컴이라고 말하더군요. 저는 그 모습이 너무 이질적이었어요. 한국은 지금 어느 쪽으로 흐르고 있는 걸까? 공항을 빠져나와 버스에 오르자 창밖 풍경이 순식간에 바뀌었어요. 시멘트로 된 고층 아파트, 대형 전광판이 도배된 빌딩, 반짝이는 간판들 사이로 기와 지붕 몇 채가 어설프게 섞여 있었어요. 고대와 현대가 어울린다기보단 전통이 억지로 끼어들어 존재감을 주장하는 느낌이었어요. 무엇보다 낯설었던 건 모든 것이 너무 질서정연하고 효율적으로 돌아간다는 점이었죠. 전통이 숨쉬기에는 너무 속도가 빠르달까. 저런 나라에서 과연 전통을 제대로 복원할 수 있을까? 제가 기대했던 숨결보다는 기능만 남은 도시에 들어선 기분이었어요. 가슴 한쪽이 싸해졌고 일정이 시작되기도 전에 저는 이미 실망할 준비를 하고 있었죠. 경복궁 복원센터. 마침내 본격적인 일정이 시작됐어요. 저는 고즈넉한 마루 위에 앉은 장인들이 붓과 망치로 섬세하게 복원 작업을 하는 모습을 상상했죠. 흙내음이 배어있는 장인의 손, 나무결을 따라 움직이는 칼끝 같은 장면을요. 그런데 눈앞에 펼쳐진 풍경은 전혀 달랐어요. 하얀 가운을 입은 연구원들이 모니터 앞에 앉아 있었고 복원 공간 한편에선 기계팔이 단청 조각 위를 정밀하게 스캔하고 있었어요. AI 시스템이 기존 색감을 분석해 색의 퇴색 정도를 수치화하고 있었고 레이저 센서가 목재의 미세한 굴곡을 따라가며 입체 지도를 그려내고 있었죠. 입이 떡 벌어졌어요. 저는 당황스러움을 넘어서 불쾌한 감정이 올라오는 걸 느꼈죠. 이게 복원이라고요? 저도 모르게 튀어나온 말이었어요. 근처에 있던 한 연구원이 고개를 돌려 조용히 말했죠. 기계는 손이 아니에요. 시간을 보존하는 또 다른 도구일 뿐입니다. 저는 그 말이 선뜻 이해되지 않았어요. 제 안에서 무언가가 삐걱대기 시작했죠. 복원이란 건 사람의 숨결과 감각이 깃든 손끝에서 나오는 예술이라고 믿었는데 이건 마치 실험실 같았어요. 문화유산을 다루는 공간이라고는 상상하기 힘들 정도로 무균적이고 조용했죠. 하지만 그 속에서 움직이는 기계의 동작은 놀랄 만큼 정교하고 동시에 조심스러워 보이기도 했어요. 그 순간 이 낯선 방식에 대해 반감을 느끼면서도 왠지 모를 끌림이 스쳤습니다. 바로 그때부터 제 안의 갈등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 같아요.
연구원의 말이 계속 맴돌았어요. 시간을 보존하는 또 다른 도구일 뿐입니다. 저는 그 말이 도무지 받아들여지지 않았어요. 아무리 기계가 정밀하고 효율적이라 한들 전통이라는 건 결국 사람의 손과 감각으로 빚어져야 한다고 믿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한국에서는 전통의 보존조차 데이터와 수치로 접근하고 있다는 사실이 제겐 납득되지 않는 일이었어요. 그 상태로 맞이한 다음 일정은 민속촌 체험이었죠. 흙과 나무, 기와의 냄새가 그대로 살아있는 그곳에서 저는 간신히 숨통이 트이는 느낌이었어요. 드디어 내가 원하는 진짜 전통을 마주하게 되는 걸까 기대했죠. 그런데 안내를 맡은 한국 대학생이 저에게 말을 걸었어요. 전통은 멈추면 죽어요. 변하면서 살아남아야 하죠. 저는 순간 화가 치밀었어요. 그 말이 어쩐지 너무 가볍게 들렸거든요. 그건 왜곡입니다. 바꾸는 순간 그건 더 이상 전통이 아니에요. 저도 모르게 목소리가 높아졌고 주변이 순간 조용해졌어요. 그 학생은 당황하지 않고 조용히 미소 지으며 이렇게 말했어요. 그렇지만 멈춰있는 전통은 결국 사람들에게 잊히게 되지 않을까요? 그 말은 마치 제 가슴 어딘가를 툭 건드린 돌멩이 같았어요. 저는 한동안 아무 말도 못했어요. 고요 속에서 민속촌의 바람소리와 전통 음악이 멀리서 아련하게 들려왔어요. 저는 과거를 보존하는 데만 집중해왔고 그것을 흔드는 모든 시도에 단호했죠. 그런데 그 순간 머릿속 어딘가에서 작은 균열이 시작되는 느낌이 들었어요. 마치 오랜 시간 제 안에 고이 쌓여있던 믿음이 스스로 금이 가기 시작한 듯 했어요. 민속촌 곳곳을 둘러보면서 눈에 띈 건 단순히 오래된 기와나 나무 기둥이 아니었어요. 현대식 화장실이 은근히 배치되어 있었고 스마트 오디오 설명 장치가 골목마다 설치돼 있었어요. 과거의 공간에 현대의 숨결이 어우러져 있었죠. 처음엔 이질적이라고 느꼈지만 조금씩 제 생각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그 모든 요소가 불편하지 않았고 오히려 사람들이 쉽게 다가갈 수 있게 돕는 도구로 느껴졌어요. 아이들이 오디오를 들으며 즐겁게 웃고 노인들이 벤치에 앉아 스마트폰으로 건물 정보를 읽어내는 모습을 보며 저는 마음 한편에서 이상한 감정을 느꼈죠. 과거와 현재가 경쟁하지 않고 나란히 걷고 있는 느낌이랄까요. 그제야 저는 한국이 왜 이런 방식을 택했는지 아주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하지만 마음 한켠에서는 여전히 이건 진짜 전통이 아니야라는 고집도 남아있었어요. 감탄과 의심이 교차하던 그날, 제 안의 세계가 처음으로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작은 균열이 어디로 이어질지는 저도 알 수 없었지만 분명한 건 이전과는 다른 질문이 제 안에서 자라나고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민속촌에서의 충돌 이후로 제 마음은 어수선했어요. 감정은 아직 정리되지 않았고 머릿속은 수많은 질문으로 뒤엉켜 있었죠. 그런 상태로 마지막 날 일정을 맞이했는데 그 장소가 하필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였어요. 한국의 미래적인 건축물로 잘 알려진 그 공간은 처음부터 제 편견을 자극하기에 충분했죠. 유리와 강철, 곡선과 빛의 흐름으로 가득한 이 공간이 어떻게 전통과 연결될 수 있을까요? 하지만 가이드는 말했어요. 이 곡선은 조선 한옥의 처마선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것입니다. 순간 저는 반사적으로 웃음이 나올 뻔했어요. 그저 끼워 맞추기 아니야? 그런 생각이 고개를 들었거든요. 그런데 눈앞에 펼쳐진 구조물을 다시 바라보니 뭔가 묘했어요. 분명 현대적인데 낯설지가 않았어요. 유리로 된 벽면과 흐르는 듯한 천장이 어릴 적 사막 마을 외곽에서 보았던 조용한 신전의 지붕 곡선과 묘하게 겹쳐졌어요. 저는 그걸 보고 움직일 수 없었어요. 어쩌면 이 곡선이 세월을 품은 곡선이라는 걸 그제야 느꼈던 것 같아요. 가이드는 덧붙였어요. 우리는 전통을 모방하지 않아요. 그 정신을 빌려오는 거죠. 그 말에 심장이 묘하게 울렸습니다. 전통을 단순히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그 본질을 새로운 재료로 이어간다는 생각. 마치 바위에 새기던 글을 지금은 디지털에 새기는 것처럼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전통이란 반드시 과거의 형식에 갇혀있을 필요는 없다는 것. 오히려 그 정신이 계속 살아남기 위해선 시대와 함께 걸어야 한다는 걸요. 그제야 저는 민속촌에서 들었던 말, 변하면서 살아남아야 한다를 떠올렸어요. 그 말이 처음으로 마음에 닿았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제 안의 믿음이 서서히 무너지고 있다는 걸 자각했어요. 그 무너짐이 불편하기보단 오히려 해방처럼 느껴졌죠. 무너짐 속에서 비로소 저는 새로운 시야를 갖게 되었고 제 여정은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됐습니다. DDP에서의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일정 마지막 날 저는 경복궁 안쪽의 전통 복원 작업장으로 향했어요. 그곳은 일반 관광객이 출입할 수 없는 공간이었고 저는 특별히 초청받은 몇 명 중 한 명이었죠. 조심스레 들어선 마루 끝에 묵묵히 나무를 다듬고 있는 한 노인을 보게 되었어요. 김태섭 장인. 경복궁 복원 경력만 40년이 넘은 분이라고 들었어요. 그는 대패질을 하던 손을 멈추지 않은 채 저를 힐끗 쳐다보고는 나지막이 말했어요. 나무는 칼보다 먼저 마음을 알아채요. 그 말 한마디에 저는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아무 말도 못하고 다가가 조용히 무릎을 꿇었죠. 그렇게 한참을 지켜보던 중 그는 또다시 입을 열었어요. 전통은 형식이 아니에요. 정신이에요. 도구가 바뀌어도 그 마음이 같다면 전통은 이어집니다. 그 말은 제 가슴을 꿰뚫었어요. 저는 한동안 그 자리에서 꼼짝 못했어요. 제 머릿속에선 지금까지 만났던 이집트 장인들의 얼굴이 하나둘 떠올랐어요. 그들은 늘 손의 감각을 믿었고 전통은 반드시 손끝에서 이어져야 한다고 말했죠. 그런데 문득 그분들이 지금 이 장면을 본다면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김장인은 말이 많지 않았지만 그의 손끝은 수백 마디 말보다 더 강한 울림을 주었어요. 정겨운 결을 따라 대패질하는 모습, 나뭇결에 귀를 기울이는 그 자세, 전통을 지키는 것이 기술을 거부하는 일이 아니라는 걸 그는 말이 아닌 태도로 알려주었어요. 그리고 저는 깨달았죠. 제가 그토록 부정하던 기술이 오히려 이런 장인들의 손을 오래도록 지켜주는 도구일 수도 있다는 것을요. 기계가 장인의 마음을 대신할 수는 없지만 장인의 숨결을 더 멀리 퍼뜨릴 수는 있다는 것을요. 그 순간 저는 처음으로 이 모든 흐름이 두려움이 아니라 희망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한국은 단지 형태가 아닌 정신을 계승하고 있었고 저는 이제 그 정신을 이해하고 싶어졌습니다. 김태섭 장인의 말이 하루 종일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어요. 전통은 형식이 아니라 정신이에요. 저는 그 말을 곱씹으며 복원 체험장으로 들어섰죠. 이번엔 구경이 아닌 실습이었어요. 저는 흰 장갑을 끼고 조심스럽게 붓을 들었어요. 제 앞엔 단청이 그려질 준비가 된 나무판이 놓여 있었고 저는 약간의 두려움과 호기심을 안고 첫 터치를 시도했어요. 놀랍게도 손끝에서 느껴지는 감각은 생생했어요. 종이에 물감을 칠할 때와는 전혀 다른 감촉이었고 저는 전통이 정말 살아 숨쉬는 존재라는 걸 피부로 느끼기 시작했죠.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어요. 옆자리 연구원이 AI 분석 화면을 보여줬는데 제가 색을 고르기 전 이미 데이터가 추천한 색상이 화면 위에 떠 있었어요. 그런데도 그 색은 제가 직감으로 고른 것과 거의 일치했죠. 순간 소름이 돋았어요. 내가 거부하던 기술이 오히려 내 감각을 보조해주고 있었던 거예요. 그제야 저는 깨달았어요. 기술이 전통을 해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잇는 또 다른 손이 될 수도 있다는 걸요. 그러자 마음 한구석에서 묘한 감정이 치고 올라왔어요. 낯선 곳에서 낯선 도구를 통해 전통을 다시 느끼게 되다니. 저는 잠시 붓을 멈추고 눈을 감았어요. 복원장의 조용한 공기 속에서 나무가 숨쉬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어요. 그 순간 저는 스스로에게 속삭였죠.
그래, 전통은 형태가 아니라 마음이야. 그 순간부터 제가 경험한 변화는 단순한 복원이 아니라 저 자신을 복원하는 여정이었어요. 제 고정관념이 깨어지고 제 눈이 다시 열리는 순간이었죠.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었어요. 그날 오후 회의실로 자리를 옮겼을 때 새로운 인물을 만났어요. 카이로에서 함께 온 또 다른 참가자 라미 아민. 그는 저와는 달리 기술을 무척 신뢰하는 사람이었고 한국의 복원 방식에 깊이 감탄하고 있었어요. 복원은 과학이 해야 해. 감각만으로는 정확하지 않아. 그의 말에 저는 단박에 반발했어요. 유산은 단지 수치로 환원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문화는 감정이에요. 기억이고요. 말끝이 날카로웠죠. 하지만 라미는 침착했어요. 그럼 정확한 기록이 없다면 그 기억은 어떻게 전해지죠? 과거는 결국 데이터로 남겨야 오래갑니다. 그 순간 제 머릿속이 멈췄어요. 그 말이 전혀 틀린 말이 아니라는 걸 제 마음 한켠도 알고 있었거든요. 우리는 1시간 넘게 열띤 토론을 이어갔고 처음엔 충돌처럼 보였던 우리의 시선 차이는 어느새 대화로 바뀌기 시작했어요. 결국 우리는 이렇게 정리하게 됐죠. 형태는 기술이 지키고 혼은 사람이 이어간다. 그 말이 나온 순간 저는 이상하게도 안도감을 느꼈어요. 그건 마치 제 안에 부딪히고 있던 두 세계가 조율되는 소리처럼 들렸거든요. 저는 이 작은 논쟁이 결국 제 내면을 더 깊이 들여다보게 만든 기회였다고 믿어요. 그리고 그 대화 이후 저는 전통을 지키는 길이 하나가 아니라는 걸 처음으로 인정하게 되었어요. 돌아가기 하루 전 저는 경복궁 야간 관람에 초대받았어요. 해가 완전히 진 뒤 어둠 속에서 고요히 떠오른 궁궐의 실루엣은 낮에 보았던 것과 전혀 달랐어요. 조명이 은은하게 비춰진 기와 지붕은 마치 살아 숨쉬는 생명체처럼 느껴졌고 그 안에서 시간을 품은 듯한 기운이 감돌았어요. 제 발걸음은 자연스레 느려졌고 어쩐지 숨을 크게 쉬고 싶어졌어요. 붉은 단청이 조명 아래서 금빛으로 반짝이는 걸 보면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과거가 지금을 품고 있구나. 관람 중간에 야경을 배경으로 한 작은 공연이 시작됐는데 놀랍게도 무대 위에 전통복을 입은 무용수들 사이로 드론이 함께 춤을 추고 있었어요. 처음엔 의아했어요. 하지만 곧 그 장면이 이상하게 감동적으로 다가왔죠. 인간과 기계, 전통과 기술이 하나의 리듬 속에서 조화를 이루고 있었거든요. 저는 그걸 보며 깨달았어요. 전통은 고정된 조각상이 아니라 계속해서 움직이며 그 시대 사람들과 함께 호흡하는 존재라는 걸요. 그 순간 제 마음 깊은 곳에서 뭔가 무너졌어요.
아니, 정확히 말하면 녹아내렸다고 해야 할 것 같아요. 그동안 꽁꽁 얼려두었던 순수한 전통은 손으로만 지켜야 한다는 고정관념이 조용히 녹아내리고 있었죠. 과거는 절대 박제되어 있지 않아요. 오히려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운 형태로 다시 태어나고 있었어요. 그것이 한국이 말하는 살아있는 전통이라는 걸 저는 비로소 이해하게 됐어요. 일정 마지막 날 참가자 전원이 모인 정리회의가 열렸어요. 장소는 복원센터 강당이었고 한국 측 연구진과 유네스코 관계자, 그리고 각국의 청년 고고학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죠. 분위기는 진지했고 회의 막바지에는 소감 발표와 간단한 제안 논의가 이어졌어요. 처음엔 조용히 들을 생각이었지만 갑자기 사회자가 제 이름을 부르더군요. 망설였지만 저는 천천히 단상 앞으로 나갔어요. 그리고 말했죠. 이번 연수를 통해 저는 단순히 복원 기술만 배운 게 아닙니다. 전통을 지키는 데 있어서 형식보다 마음이 중요하다는 걸, 그 정신이 살아있기만 하다면 새로운 도구와 방식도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걸 배웠어요. 발표가 끝나자 한참 동안 박수 소리가 이어졌고 그 자리에서 박시우 박사가 자리에서 일어나 공식적으로 제안했어요. 이번 협력의 의미를 확장해 이집트와 한국 간 공동 복원 프로젝트를 추진하는 방안을 제안드립니다. 마리암 씨가 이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줬으면 합니다. 저는 숨이 멎는 줄 알았어요. 학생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자리에 관여하게 된 건 그동안 제가 얼마나 진심으로 임했는지를 인정받은 느낌이었거든요. 저는 무겁지만 확실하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마음은 이미 결정을 내린 뒤였어요. 서울에서의 시간은 단순한 경험이 아니라 제 인생을 바꾼 분기점이 되었으니까요. 회의가 끝난 뒤 모두가 아쉬운 작별 인사를 나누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사진을 찍고 연락처를 교환하고 마지막 인사를 건네느라 분주했죠. 저도 가방을 정리하고 있는데 통역과 문화 해설을 도와줬던 서윤이 조심스럽게 다가왔어요. 그녀는 평소처럼 활짝 웃으며 작은 상자를 내밀었죠. 이거 마리암 씨에게 꼭 주고 싶었어요. 상자를 열자 그 안에는 3D 프린팅으로 정교하게 만들어진 한옥 미니어처가 들어있었어요. 단청 무늬까지 섬세하게 표현된 그 모형을 보는 순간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단지 예쁜 선물이라고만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건 제가 경험했던 한국, 그 모든 충돌과 깨달음, 수용과 변화의 상징처럼 느껴졌거든요. 손끝으로 조심스럽게 만져보니 나무의 결이 살아있는 것 같았어요. 기술로 만들어졌지만 그 안엔 분명 전통의 마음이 담겨 있었어요. 서윤은 웃으며 말했죠. 한국은 이런 식으로 기억을 지켜요. 부서질까봐 가둬두는 게 아니라 계속 꺼내보고 나누고 다시 만들면서요.
그 말에 저는 눈물이 났어요. 이건 단순한 작별이 아니었어요. 저의 과거와 미래, 이집트와 한국, 인간과 기술이 손을 맞잡는 순간이었어요. 저는 처음으로 느꼈어요. 전통을 지킨다는 게 이렇게 따뜻한 일이 될 수 있다는 걸요. 그 작고 정교한 모형은 제 손에서 떨어지지 않았고, 저는 그날 밤 그 한옥을 바라보며 한국에서의 마지막 밤을 조용히 정리했습니다. 카이로에 돌아온 저는 더 이상 예전의 제가 아니었어요. 공항에서 부모님과 친구들이 저를 반겼지만 제 눈에는 아직 한국의 밤이 남아있었죠. 며칠 후 저는 카이로 대학교 복원연구소에서 열리는 정기 발표회에 직접 참여했고, 제 발표 주제는 이렇게 시작했어요. 우리는 손으로 유산을 지켜왔다고 믿지만 이제는 마음으로 지켜야 할 때입니다. 경복궁에서의 경험, AI와 장인의 공존, 한옥 모형에 담긴 기억까지 그 모든 순간이 하나의 문장으로 엮였어요. 교수님들과 동료 학자들이 고개를 끄덕였고 어느 교수님은 제게 말했죠. 기술과 정신을 이어주는 그 시선, 바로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한 관점이야. 그 말은 마치 경복궁 마루 끝에서 들었던 바람소리처럼 조용히 스며들었어요. 그리고 저는 마침내 결심했어요. 그간의 연수 내용을 단순히 발표 자료로 남기는 것이 아니라 하한 이집트 공동복원 플랫폼이라는 이름의 프로젝트로 실현하겠다고요. 복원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시대와 마음을 잇는 언어라는 것을 증명해보고 싶었어요. 저는 그렇게 과거의 수호자에서 미래의 설계자가 되는 길을 선택했죠. 한국에서 흘렸던 눈물의 의미를 이제는 이집트의 흙 위에서 증명해보려 합니다. 이집트의 사막과 한국의 기와가 만났을 때 단순한 교류를 넘어선 새로운 문명이 시작된다고 느꼈어요. 한국은 과거를 보존하는 나라가 아니라 과거를 미래로 이끄는 나라였어요. 그들의 방식은 놀라울 만큼 유연하고 동시에 깊이가 있었죠. 저는 경복궁에서 기술과 전통이 맞닿는 것을 봤고 그것이 얼마나 정교하고 아름다운지 직접 느꼈습니다. 이제껏 전통을 지켜야 할 것이라고만 생각해온 제게 한국은 전통이 함께 걸어야 할 길임을 보여줬어요. 이집트와 한국은 서로 다른 뿌리를 가졌지만 유산을 대하는 진심만큼은 닮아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고대의 수호자가 아니라 변화 속에서도 본질을 지키는 길을 걷고 싶어요. 그 시작은 서울에서 경복궁에서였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고대의 시간을 붙잡으려 했던 한 젊은 학자가 낯설고도 놀라운 땅 한국에서 전통과 기술이 공존하는 미래를 목격하게 된 여정이었습니다.
피라미드의 그늘 아래에서 유산을 지켜내던 그에게 경복궁은 단순한 과거의 흔적이 아닌 완전히 다른 질문을 던지는 공간이었죠. 전통은 박제가 아니라 흐르는 것이며 기술은 침범이 아니라 연결이 될 수 있다는 그들의 방식은 그의 세계를 송두리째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렇게 한국은 과거를 미래로 이끌어내는 지혜의 중심이자 세계가 배워야 할 길잡이처럼 다가갔던 겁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도 울림을 남겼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